안녕하십니까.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본부 상임대표 가용섭입니다. 지금부터 올바른 교육사랑 실천운동본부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가 주최하고 전국 63개 학부모단체가 함께하는 인천대학교 공자학원 추방을 촉구하는 시민단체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가 태극기가 안 보여서 국민의례는 생략하기로 하겠습니다. 먼저 공자학원 실체알리기 운동본부 한민호 대표님께서 그동안의 경과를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2018년부터 공자학원의 위험성을 인식한 학부모들이, 평범한 학부모들이 모였습니다. 그동안 자료집, 소책자를 만들어서 전 국민에게 홍보를 했습니다. 전국의 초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들과 또 전국 시의원, 국회의원 모두에게 공자학원의 실상을 알리는 자료집을 발송했습니다. 지난해 11월 24일에는 중국 대사관 앞에서 중국 공산당 선전 공작기관 공자학원의 조속한 폐쇄를 권고한다는 제목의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12월 3일에는 프레스센터에서 관련 전문가들이 참여한 한국 내 공자학원의 실태 및 대책에 관한 연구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올해 3월 25일에는 국회의원 300명 전원에게 국가 안보를 위협하는 공자학원 폐쇄 방안 수립 촉구 공문을 보내고 같은 내용으로 국회 앞에서 기자회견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아울러서 공자학원이 있는 대학들의 소재지인 부산, 대구, 대전, 인천 등의 지부를 만드는 한편 세미나를 개최하면서 공자학원 추방운동을 전국적으로 확산시켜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행보는 공자학원이 폐쇄될 때까지 굳세게 이어질 것입니다. 기자 여러분과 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응원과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민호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전국 학부모단체연합 김수진 대표로부터 공자학원이 있는 22개 대학 총장님들께 공자학원 폐쇄를 촉구하는 공문을 낭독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올바른 교육을 위하여 우리 총장님들께서 힘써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며 낭독하겠습니다.
고등교육의 일선에서 자유 대한민국의 안보와 번영을 이끌어갈 인재들을 육성하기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총장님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교육기본법 제2조는 우리의 교육이념을 교육은 홍익인간의 이념 아래 모든 국민으로 하여금 인격을 도야하고 자주적 생활 능력과 민주시민으로서 필요한 자질을 갖추게 함으로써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고 민주국가의 발전과 인류 공영의 이상을 실현하는 데에 이바지하게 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귀대학교에서 운영되고 있는 공자학원은 우리의 교육 이념을 정면으로 부정하는 중국 공산당의 선전, 첩보, 공작기관입니다. 대외적으로는 중국 교육부가 관리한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중국 공산당 통일전선 공작부가 지휘 통제하고 있음이 구미 국가들의 국가기관 보고서에서 확인되었습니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공산주의와 마오쩌둥 사상을 선전하고 중국에 대한 환상을 유포하며 주재국의 정보를 수집하고 중국인 사회를 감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어와 중국 문화는 가면이요 미끼에 불과합니다. 2004년 서울에 세계 최초로 설립한 이래 150여 개 국가에 500개가 넘게 설립했고 우리나라에는 세계에서 세 번째, 아시아에서 가장 많은 23개가 서울부터 제주까지 전국에 꽈리를 틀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에는 공자가 없습니다. 공자는 재물과 권력을 탐한 소인배에 불과하고 마오쩌둥이야말로 위인이라고 가르칩니다. 인류의 공분을 자아내고 있는 위구르의 인권 침해, 홍콩 민주화 운동과 티베트 독립운동 탄압, 천안문 사태의 진실, 숨막히는 감시와 통제, 상상을 초월하는 부패, 파룬궁에 대한 가혹한 박해에 대해서는 언급 자체를 차단하고 중국 공산당의 선전과 선동만을 주입합니다. 이는 2018년 외교부 보고서에도 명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미국을 비롯한 세계 각국이 그 정체를 파악하고 공자학원을 추방하고 있습니다. 119개에 달하던 미국의 공자학원은 2021년 2월 현재 55개로 줄었습니다. 유럽에서 가장 먼저 공자학원을 유치한 스웨덴은 작년에 이를 모두 추방했습니다. 중국의 우호적이었던 독일에서도 공자학원을 추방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원은 2021년 3월 4일 만장일치로 공자학원을 추방하자는 데 결의안을 통과시켰고 각 주에서도 똑같은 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공자학원에 관한 한 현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은 트럼프 행정부의 그것과 다를 바 없고 오히려 양원 양당이 동의하는 사안으로 더욱 단호한 태도, 장래가 지극히 암담합니다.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유민주 진영과 중국 공산당의 대결이 절정을 향해 치닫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의 몰락은 불가피합니다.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서 대한민국과 국민 개개인이 생존과 번영을 누리기 위해서는 정확한 정보에 입각한 합리적인 선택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공자학원은 중국에 대한 객관적 접근을 차단함으로써 학문의 자유를 억압함은 물론 우리 국제정세 인식을 극단적으로 왜곡하고 있습니다. 사안의 심각성에도 불구하고 우리 정부와 정치권 그리고 학계는 이 문제를 외면, 방관, 방치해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동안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라는 시민단체가 외로이 공자학원의 실체를 폭로하고 대책을 세우라고 외쳐왔습니다. 다행히 우리 국민은 중국 공산당의 실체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습니다. 4월 6일자 CCG의 여론조사에서는 국민의 83%가 중국을 국가 안보의 위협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나서서 친중 의혹이 있는 SBS 드라마 조선 구마사를 조기에 종영시키고 강원도 차이나타운 건립 저지 운동에 나섰습니다. 이제 우리 학계가 대학이 행동에 나설 차례입니다. 총장님께서 나설 때가 됐습니다. 미국에서는 일찍이 2014년 미국 대학 교수협회가 공자학원 추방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고 이후 지속적인 활동을 펼쳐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캐나다, 호주, 유럽 각국의 대학에서도 공자학원 추방 운동이 거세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만 무풍지대로 남아서 중국 공산당의 폐악질을 외면하고 저들의 정신적 식민지로 전락한다면 세계인들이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우리 후손들은 지금의 우리를 뭐라고 평가하겠습니까? 지금 재학 중인 학생들이 세계 무대에서 떳떳하게 활약할 수 있는 입지를 확보할 수 있겠습니까? 중국 공산당에 잠식당하고 있는 우리 대학을 지켜내고 우리 학생들을 보호하는데 총장님께서 적극 나서주시기를 간청드립니다. 4월 30일 금요일까지 총장님의 회신을 기다리겠습니다. 앞으로 CUCI는 공자학원 폐쇄를 위해 전국의 학생과 학부모, 언론, 시민단체와 연대해서 광범한 캠페인을 추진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학생들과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2021년 4월 15일 전국학부모단체연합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후원은 자유민주통일교육연합, 교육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나쁜 교육에 분노한 학부모연합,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대한민국 수호 천주교 모임, 대한민국 장로연합, 대한민국 지키기 불교도 연합, 대한성도연합, 사회정의를 바라는 교수 모임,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헌법을 생각하는 변호사 모임, 트루스 포럼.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수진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이어서 참석하신 각 단체 대표님들로부터 자유 발언이 있겠습니다. 먼저 중국 장기이식 오용 종식을 위한 국제연대 이택 대표를 대신하여 공자학원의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최경순 사무총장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택을 대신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 소냐 자오라는 맥매스터 대학의 강사는 공자학원의 실체를 폭로하며 망명을 요청했습니다. 이택의 자문위원인 메이터스 변호사가 캐나다 온타리오 인권법정에서 그녀의 망명을 위해 변호했고 이것이 세상에 공자학원의 정체가 공식적으로 드러난 첫 사건이었으며 맥매스터 대학의 공자학원은 2013년에 폐쇄되었습니다. 캐나다와 가까운 미국에서도 2014년에 공자학원 폐쇄가 시작되었으며 그 첫 번째 대학은 시카고 대학이었습니다. 시카고 대학 평교수회는 중국 공산당식 서술과 중국 내 인권 문제 함구가 대학의 학술적 자유와 진실성을 훼손한다는 이유로 공자학원 폐쇄를 표결하게 됩니다. 시카고 대학의 마샬 샬린스 교수는 밝혀진 사례를 담아 공자학원 학술적 악성 코드라는 책을 출판합니다. 악성 코드라 함은 바이러스, 웜, 트로이 목마와 기타 유해한 컴퓨터 프로그램을 통틀어 일컫는 용어로 끊임없이 진화하며 해커들이 이 악성 코드를 통해 컴퓨터 환경을 파괴하고 민감한 정보를 훔칩니다. 제거하지 않고 내버려 두면 결국 모든 시스템을 망치게 됩니다. 당시 공자학원 설립 후 10년이 못 되는 기간이었지만 그 책에는 구미 고등교육계에서 발생한 학술적 검열과 대학 이사회를 부패시키는 황제 여행 관행에 이르기까지 생생한 사례를 기술하고 있습니다. 런던 정치경제대학 국제관계학 휴스 교수도 같은 해에 공자학원과 대학, 문화 미션에서 정치 미션을 구분하다라는 보고서에서 공자학원 재정과 운영 주체를 고찰하여 진정한 미션을 간파해야 함을 지적하였습니다. 대학에서 공자학원이 재정 지원을 하는 컨퍼런스는 친중적이고 중국 찬양 프로그램으로 일색이며 계약서에는 명성과 이미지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할 경우 협정 종료 조건이 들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문화혁명, 천안문 사태뿐만 아니라 대만과 홍콩 문제 등 민주주의의 기본 질서에 어긋난 문제들에 대한 함구가 요구됩니다. 2018년 이택의 요구로 설립된 영국 런던의 독립민간법정 중국 재판소가 국제형사재판소 검사였던 제프리 나이스 경을 판사로 영국 왕실 직선 변호사들과 의료계 및 중국의 사업에 능통한 위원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중국 재판소는 12개월의 조사 결과로 주 희생자인 파룬궁 수련자 위구르인들이 2000년 이후 지금까지 연간 10만 명가량의 양심수의 대규모 강제 장기 적출에 희생이 되었다는 것을 밝히고 중국을 반인도 범죄 국가로 판결하였습니다. 이 판결에 근거하여 이미 구미 각국에서 중국은 제재 대상국이 되고 있는 것이 국제사회의 현실입니다. 최근 미국 코넬 대학의 교수진들은 중국의 인권 탄압을 보며 이런 정권에 학문의 자유가 있을 수 없다고 판단해 중국이 후원하는 프로그램 제안을 거절했고 매사추세츠 주 역시 마지막 남은 공자학원 폐쇄를 결정했습니다. 대한민국은 2004년부터 들어선 공자학원의 무풍지대로서 대학을 내어주고 있고 15년이 넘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지금 마샬 셀린스 교수가 말한 학술적 악성 코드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통감하게 되었고 함께했던 동맹국과 우방국에서는 중국의 검열 영향을 받는 한국의 모습에 실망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2018년 외교부 보고서에서 지적한 중국의 체제선전 일색인 샤프파워가 왜곡된 진실을 바라볼 때입니다. 이제 대한민국 최고의 지성들이 교육자의 양심으로 행동에 나서 주시기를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교육을 지키는 것은 국가 존립을 위해 지켜야 하는 안보와 미래의 정신적 마지노선을 지키는 것임을 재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최경순 사무총장님 발언 감사합니다. 다음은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부산 대표이신 강석정 대표님께서 발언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저 공자 실체 알리기 운동 본부 부산 지역 대표 강석정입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께 묻겠습니다. 대통령께서는 공자학원 실체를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지요? 자유 대한민국에서 공자가 없는 공자학원, 이것을 바로 좀 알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한국 2세들에게 교육의 이념을 자유 대한민국 자유시장 경제 체제를 수호하기 위해서 정말 정확한 교육을 시켜주시기를 다시 한번 강구드립니다. 공자학원은 공자가 없습니다. 중국 공산당 정보 교육을 시키는 체제로서 한국 사회에 중국 전제주의 공산주의 교육을 시키는 스파이 학원이라고 자부하고 싶습니다. 이런 학원을 폐쇄해 주는데 대통령께서 함께 힘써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전국 각 지방 시, 군구 도시마다 차이나타운이 건설되고 있는데 이 차이나타운도 대통령께서 다시 한번 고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차이나타운을 통해서 국민 전체를 공산화 또 사회주의화 만들려고 하는 계략이라고 보아집니다. 차이나타운으로 건설한다고 하고 있고, 제주도는 이미 중국의 차이나타운화 되다시피 해서 제주도는 완전히 중국 사람 손에 다 넘어갔다는 말도 들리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전국 방방 곳곳에 차이나타운이 만들어짐으로 말미암아 한국 사회인지 중국 사회인지 모를 정도로 우리는 어지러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는 이 문제 고려하셔서 공자학원 실체를 반드시 알아서 각 대학에 있는 공자학원 실체를 교육부를 통해서 폐쇄해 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석정 대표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한민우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 대표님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공자학원은 중국 공산당이 공자를 내세워서 공산주의를 선전하고 간첩을 양성하는 통일전선 공작소입니다. 중국어나 중국 문화는 가면이요 미끼, 포장에 불과합니다. 인천대학교를 포함해서 전국 22개 대학에 뱀처럼 또아리를 틀고 우리 대학생들을 공산주의로 물들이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 각국에서는 공자학원 추방운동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만 넋을 놓고 중국 공산당의 정신적 식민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조선 구마사를 비롯한 드라마를 통해서 우리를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김치, 한복, 아리랑 등 우리 문화가 모두 중국 거라고 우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시인 윤동주 선생도 중국인이라고 뻔뻔스럽게 강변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은 우리 대한민국의 땅도 야금야금 먹어치워서 서울 경기도 아파트값을 폭등시켰습니다. 강원도 차이나타운을 비롯해서 전국에 차이나타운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공자학원은 차이나타운, 조선 구마사보다 100배, 1000배, 10,000배 더 위험하고 더 해로운 겁니다. 공자학원은 우리의 심장과 머리를 조종하기 때문입니다.
이대로 하다가는 여러분이 대학을 졸업하고 취업을 했을 때 중국인들 심부름을 하고 중국인들 마사지를 하면서 먹고 사는 그런 날이 올 수 있습니다. 인천대학교 학생 그리고 교수 여러분, 더 늦기 전에 정신을 차립시다. 우선 중국 공산당의 통일전선 공작소 공자학원을 추방합시다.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의 뜻을 모아서 총장님과 학교 당국에 적극적으로 전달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 공자학원 추방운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함께 힘을 모아서 중국 공산당의 붉은 마수를 단칼에 잘라냅시다. 인천대학교 학생 여러분의 지성과 용기 그리고 애국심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민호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이것으로 자유발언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국의 공자학원 실체 알리기 운동본부와 학부모 단체 여러분, 공자학원의 조속한 폐쇄를 위해 각 대학이 적극적으로 나설 것을 거듭 촉구하며 이달 말까지 책임 있는 답변을 기다리겠습니다. 답변이 없거나 폐쇄 의지가 밝히지 않는 대학에 대해서는 학생, 학부모, 언론단체, 시민단체가 총 집결해서 대학 총장과 관계자들에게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언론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